자, 47페이지 12번입니다. 자, 풀이 두 가지 보여줄 건데 시험 가서 이게 서술형으로 잘 나오진 않을 거거든. 그래서 객관식으로 나올 텐데 객관식 버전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에 서술형 버전 보여주겠습니다. 자, 객관식 버전 이거 보면 여기 170이죠. 그럼 여기 각이 얼마인지 알 수 있죠. 맞지? 그럼 90 플러스 이거의 절반이니까 125가 됩니까? 맞죠? 그럼 여기 반대쪽도 125죠. 따라왔어? 여기를 x라고 놔. 여기를 y라고 놔. X 플러스 y 플러스 125 플러스 70 하면 360 돼야 됩니다. 그래서 x 플러스 y가 바로 나오는 겁니다. 이거 두 개를 넘겨버리면 되거든. 195입니까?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x 플러스 y가 바로 얼마인지 나오는 겁니다. 이해되겠죠? 자, 서술형 버전은 이렇게 풀어도 되긴 한데 저 내심의 성질을 써서 해달라는 거잖아, 사실은. 그래서 여기가 70이야. 여기 뭐 A, A, 여기 B, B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<coughs> 되겠지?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AA, B, B, 2A 플러스 2B가 얼마가 돼야 됩니까? 110이 돼야 되죠. 110. 그래서 A 플러스 B가 55가 나옵니다. 여기까지 일단 이해됐죠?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거랑 요거랑 더하면은 요만큼이 돼야 되죠. 맞지? 이해되지? 그럼 저 각이 얼마가 되는 거야? 저 각이 2A 플러스 B죠. 2A 플러스 B가 X인 겁니다. 여기를 X라고 놓고 여기 Y라고 놓으면 되죠? 그 다음에 Y는 어떻게 찾겠습니까? Y는? Y를 찾는 방법은 뭐야? 2A 플러스 B가 X가 아닌데 180 빼기 X죠. 맞지? 네. 그 다음 저 2B 플러스 A, 그러니까 A 플러스 2B 180 빼기 Y입니까? 되겠죠? 이걸로 구해도 되죠. 그럼 다 더하면 얘가 3A 플러스 3B는 360 마이너스 X 플러스 Y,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. 내심의 성질을 이용하면은 저 뭐야, 세 내각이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여기 절반, 절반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. 풀이가 여러 가지죠.